고구마줄기 이렇게 고르면 실패 없어요. 신선하고 맛있는 고구마줄기 고르는 사 단계부터 맛있게 먹는 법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. 고구마줄기 고르는 사 단계. 첫 번째, 색깔을 보세요. 진한 초록색이면서 생기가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. 누렇게 변했거나 시든 것은 피하세요. 두 번째, 굵기를 확인하세요. 너무 굵으면 질기고 너무 가늘면 영양이 부족할 수 있어요. 중간 정도 굵기가 적당해요. 세 번째, 탄력을 체크하세요. 만져봤을 때 싱싱하고 탄력이 있는 것을 고르세요. 물러지거나 마른 것은 신선하지 않아요. 네 번째, 잎사귀를 보세요. 잎이 시들지 않고 싱싱한 것이 좋아요. 이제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추천. 들깨 고구마순 볶음. 고구마 줄기를 손질해서 살짝 데친 다음 들기름에 마늘과 함께 볶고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고소하고 맛있는 반찬 완성이에요. 두 번째 추천. 된장 고구마순 무침. 삶은 고구마 줄기에 된장, 다진 마늘, 참기름, 깨소금을 넣고 무치면 구수하고 짭짤한 밑반찬이 돼요. 세 번째 추천. 고구마순 김치. 전통적인 방식으로 고구마 줄기를 소금에 절여서 양념을 넣고 담그면 유산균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장 건강에 더욱 좋아요. 보관 팁! 생것으로는 금방 시들기 때문에 구매 후 바로 조리하시거나 데쳐서 물기를 빼고 냉동 보관하시면 이 주 이상 보관할 수 있어요. 조리 팁! 줄기 껍질을 깨끗하게 벗기고 소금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 담가두면 쓴맛을 줄일 수 있어요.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살짝 데치는 게 좋아요. 이제 고구마 줄기 마스터가 되셨네요. 실용적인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